안녕하세요. 고급우드 피노키오 팔 조립 설명 영상입니다. 첫 번째, 먼저 투입부 끝부분 스프링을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마네킹 어깨 구멍 안에 철심으로 된 고리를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스프링 앞부분 끝이 어깨 안쪽 고리에 걸릴 수 있도록 집어넣고 화살표 방향으로 가볍게 돌려주세요. 돌리고 돌리고 힘들이지 않고 사용하기 편한 스프링 호환형. 팔 조립 시 왼쪽 오른쪽 스프링 돌리는 횟수가 다를 경우가 있는데요. 스프링을 거는 고정심 위치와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이는 불량이 아니니 안심하세요. 팔을 조립하다 떨어져 파손될 수 있어요. 팔이 고정되지 않은 상태로 떨어뜨릴 경우 파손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팔을 조립하고 정면에서 보면 한쪽에만 나사가 보이는데요. 제작 시 손 방향을 제외한 양쪽 팔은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제작됩니다. 그러므로 한쪽만 나사가 보이는 것은 정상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팔 관절이 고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관절이 느슨해 고정이 잘 안 된다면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해주세요. 또한 옷을 갈아입히는 등 필요에 따라 팔 분리도 가능합니다. 피노키오 팔 다양한 연출 방법입니다. 한쪽 팔에 크로스백을 걸어 디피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 관절로 핸드백을 움켜쥐어 디피할 수 있습니다. 심심할 수 있는 치맛자락을 잡아 멋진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